내가 봤을 땐 보스도 되게 금방 깰 것 같아. 왜냐면 나는 영웅 장비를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자 가자. 오. 오케이 오케이, 보스 나왔어, 보스 나왔어. 자, 3전태법. 이야, <laughs> 바로 끝나버렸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무림백수라는 게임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죠. 자, 무림으로 빠진 백수. 내 이름은 김백수. TV 보고 먹고 자고 오늘도 평소와 같이 누워서 만화책 보고 과자 먹고 그렇다, 난 백수다, 이렇게 써있네요. 일을 해야 하지만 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일을 하기 싫기 때문이다. 네 이놈. 뭐 이렇게 만화가 이렇게 처음에 오프닝으로 뜨네요. 아, 귀신이다, 뭐 이런 식으로 느낌이 있는데 만화를 주제로 한 건가? 아무튼 자, 끝나고 백수 이름 입력해줘야지. 저는 여비니까 여비로 생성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캐릭터는 굉장히 귀여워요. 상점 먼저 한번 봐보자. 뭐 요런 식으로 있네. 일단 뭐 광고는 무조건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 돼요, 상점에서. 속도꾸러미 뭐 이런 거 있고. 자, 이거 일단 뭐 공식 객잔 이런 거 들어갈 필요 없고, 도감이 완성될수록 뭐 이렇게 능력치를 주는 건가 이거? 일단 무림 입장 한번 해보자. 이걸 일단 알아봐야 되니까 입장 한번 <laughs> 해볼게요. 무림 초행길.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이거 뭐야? 이 나무 막대기로 다 죽여버려. 오케이 오케이, 날라가자 날라가자. 오, 나 좀 센데? 이거 처음 시작했는데 나 왜 이렇게 세 보이지? 오, 좋아 좋아. 이게 필살기인가봐. 필살기에 주고. 필살기 쿨타임이 근데 너무 길다 이거. 이 가위바위보 이거 뭐야 이게? 일단 승리했으니까 나가고. 모든 키우기게임 마찬가지겠지만 요런 미션 같은 거 먼저 클리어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다른 무기 착용해주고, 그러면 또 클리어하고, 수련관에서 무기 수련 20레벨 달성하기. 수련관에서. 아, 이런 만화를 주제로 한 거라서 그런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네요. 이런 오프닝 같은 거, 뭐 이런 거. 자, 무기 수련 일단 해주고. 잠깐만, 무기 수련 20레벨 달성이니까 됐어. 보상 받아주고 무림 초행길 한번 다시 입장해 봅니다. 2번으로 입장해야지 이번엔.
이제 나는 너네보다 좋은 칼을 들고 있으니까. 우와, 뭐야 이거. 칼 하나 바꿨는데 왜 이렇게 세졌어. 가자 가자 가자. 좋다 좋다 좋다. 다 죽여버려. 이거 공격력하고 공격속도 이동속도 이거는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요거 한번 해주고 올게요. 자, 일단 광고 이거 공격력하고 공격속도 광고 보고 왔습니다. 자, 무공관 일단 들어가 보자. 무공관에서 여기 약간 무도회장 같은 비급수를 갖고 있으니 강해지고 싶은걸. 오, 실례합니다. 왠지 설레네. 무슨 이런 도사 같은 사람들이 무공을 쓰고 있어요. 자네 눈엔 내가 신령으로 보이는가? 아무튼 잘 왔다. 뭐 이런 수련 같은 거를 가격표를 제시하면서 사라고 하네요. 자, 수련을 해보자. 10레벨까지 올려줬어. 자, 무공관에서 무명검법 상승 수련하기. 무명검법 상승 수련. 아, 이거 그러니까 레벨을 올려서 그러니까 수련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공격력 100에 방어력 30 뭐 이런 식으로. 자, 무공 누르고 이거를 착용. 비어있는 곳에 다 착용해주면 돼. 좋아. 무림초행길 3 처치하기. 무림초행길 3 여기구나. 나이스. 가자. 잠깐만, 이동속도 마저 보고 올게요. 자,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일단 여기서 뭐 반복하기도 있고 뭐 이거 방치형도 충분히 되는 거야. 무림백수라는 게임이 방치형도 됩니다. 이거 반복하기 누르면은 계속 이 스테이지를 반복하는 것 같아. 일단 공격 속도랑 엄청 빨라졌으니까 무림초행길 다음 것도 한번 깨보자. 나는 HP가 거의 안 달고 있어 지금. 필살기도 지금 나는 아끼고 있거든. 혹시나 보스가 <laughs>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요거는 아껴두는 게 좋습니다. 이거 뭐지? 뭐야? 오케이, 레벨 증가했어. 나가보자. 자, 300개 지금. 뭐 이런 보석을 굉장히 많이 주네. 자, 내공 수련 해보고 외공 수련도 해야 돼. 외공 수련 실패. 대장간에서 무기 뽑기. 그렇지, 내가 원하는 게 드디어 나왔다. 이런 뽑기 같은 거는 굉장히 좋아요. 일단 최고급 상자 요거 뽑고 싶은데 이거 일단은 필요 없고, 이거 한 번에 그렇지, 10회 뽑기 한번 가보자.
빨간 상자를 클릭. 우와, 뭐야 이거? 보라색깔 줬는데? 보라색깔이 좋은가? 한번 보자. 자, 무기 뽑기 일단 완료했으니까 받아주고, 새 무기 착용. 영웅을 뽑았어. 나이스. 영웅 착용하고. 잠깐만, 이걸로 뭐 승급 같은 거? 아, 최대 레벨까지 올려야지 승급이 되는 거야? 이런 이런 이런. 오케이, 일단 장비로 돌아가서 요거 레벨업 강화를 해줄까? 강화? 이거 그냥 다 먹여주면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아, 금화가 너무 많이 드는데? 잠깐만, 그러면은 금화가 많이 드니까 금화 뭐 받는 게 없나? 아, 이런 보석은 굉장히 많이 주는데 금화는 무조건 스테이지로만 얻어야 되는 것 같아. 뭐 현질하지 않는 이상 일단 한번 더 뽑아보자. 더 좋은 게 뜰 수 있으니까. 우와, 이거 보라색은 확정인가봐. 하나씩 꼭 주네. 나이스. 일단 그러면 돈을 벌어야 되니까 돈을 벌러 한번 가보자. 나이스. 상점에서 잠깐만, 재화? 이거? 아, 재화가 아닌데? 금화. 금화 없어? 금화? 아, 금화는 사야 되네. 아, 그러면 이거 500개짜리 30만원 한번 사가지고 장비에서 요거, 잠깐만, 이거랑 이거잖아. 60, 60, 방어력 60, 왜곡 60, 공격 6% 똑같네. 옵션은 다 똑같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강화, 재료 설정, 자동 투입. 여기서 난 영웅이니까 요까지 다. 오케이, 이렇게 자동 투입을 하면 전부 다 강화가 되는 그런 편리한 기능이 있네요. 일단 7렙까지 찍어줬고, 여기서 승급. 승급할 때 얘가 똑같은 장비가 필요한지 모르니까 저거는 일단 안 먹이고 있을게요. 주간 임무 받아주고, 저 보석은 되게 금방 벌리니까 일단 무린이 방어구 뽑기도 하라고? 방어구 뽑기? 이거 한 번밖에 못하는데 무료 뽑기 일단 1회. 나이스. 방어구 착용해주고, 이거 착용. 쿨템을 맞춰야 돼. 방어구 한 개 착용하기. 아, 착용했잖아. 해제했다. 그럼 다시 착용해. 나이스. 자, 강화 장비 2회 강화하기. 나 지금 장비가 없으니까 강화할 재료가 없다고. 일단 무림 입장을 해서 스테이지를 밀어줘야 돼요. 보스다. 보스, 보스야, 보스. 우두머리 도식 중. 마지막에 우두머리가 뜨면은 내가 3전퇴법으로 너를 죽여주겠다. 뭐 약간 요런 <laughs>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내가 봤을 땐 보스도 되게 금방 깰 것 같아. 왜냐면 나는 영웅 장비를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자 가자. 보.
오케이, 오케이. 보스 나왔어, 보스 나왔어. 자, 3전태법. 이야, <laughs> 바로 끝나버렸어. 모든 속성은 가위바위보를 가지고 있지. 아, 이게 적의 속성인데 내 장비 속성에 맞춰야 되나봐. 지금은 뭐 상관없을 것 같으니까 계속 한번 밀어보자. 자동 전투하면은 스킬도 자동으로 써주는 이런 편리한 기능들이 있네요. 이거 약간 방치하기 좋은 게임 같아. 좋다, 좋다, 좋다. 계속 가, 계속 가. 아, 이렇게 다음 예약도 있네요. 반복하기도 있고 다음 예약도 있고. 일단 지금은 뭐 제가 설명해드리는 컨텐츠니까 한번 어떤 것들이 있는지만 쭉 알아보면 될 것 같아. 장비에서 2회 강화하기. 일단 요거 잠깐만, 방어구를 강화해보자. 방어구가 있으니까. 아, 방어구나 무기나 뭐 똑같이 강화를 할 수 있네. 무기 뽑기, 무료 뽑기를 해보고, 이거 실패 뽑기 들어가야지 또. 아, 이 보라색 사성짜리는 무조건 나오나봐. 보라색 사성 뭐가 좋은 건지 한번 보자. 공격력 200%인데 얘는 추가 공격력이 6000이야. 이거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방어력의 외공? 오케이, 그러면 이걸로 갈아타야 될 것 같은데 나는? 그러면 강화를 덮어 써주면 되지. 자동 투입해주고 요거까지 먹인다 나는. 오케이, 요거 착용해주고 여기다가 이거를 먹였을 때 효율을 한번 봐야 돼. 엥? 뭐야? 1레벨밖에 안 올라가? 그래도 강화를 해줘야지. 개꿀. 일단 무공관에서 수련 다 받아주고, 수련 이거 근데 수련을 계속 해줘야 되나 이렇게? 무공 포인트로 수련을 해주고 상승 수련해주면 즉시 수련해. 시간이 없으니까 상승 수련 요건 해주고 즉시 수련해주고 요것도 해주고. 자, 일단 요런 식으로 뭐 무림백수라는 게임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와, 59위까지 올라가야 돼. 일단 조금만 더 무림 출두를 좀만 더 해보자. 엄청 세졌어. 나 저 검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일단 얘네는 바위 속성이니까 다음 예약으로 요렇게 한번 깨보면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뛰어가는 게 너무 귀여워. 일단 난 이 칼이 너무 멋있는데 지금? 다음 단계. 얘는 찌 속성이네. 하지만 나한테 속성 따위는 필요 없다. 왜냐면 내 무기가 지금 거의 최강의 무기이기 때문에. 좋아, 좋아. 그냥 다 한 방에 다 죽어버리잖아. 공격력 200%라고. 뭐야, 왜 이렇게 세?
오케이, 다 죽어라 죽어라. 스킬들도 굉장히 <laughs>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이런 캐릭터 같은 것도 귀엽고 약간 만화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오네요, 이 게임은. 레벨 5 나이스. 나가. 300개 받아서 난 또 뭐를 뽑을 거냐. 자, 지금 방어구가 너무 허접해. 일단 잠깐만 이거 착용해주고, 방어구가 너무 허접하니까 방어구를 한번 뽑아보자. 방어구 대장간에서 방어구 뽑기, 10회 뽑기. 핫! 좋아 좋아. 보라색 하나는 무조건 <laughs> 나오는 듯한 느낌이지만 그래도 나오니까 느낌은 좋다. 일단 신발을 착용해줘. 요것도 착용해주고. 잠깐만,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르지? 외공 1783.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외공이 더 좋은 건가? 오케이, 일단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이게 5성짜리니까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이건 둘 다 더 증가를 하니까. 무공관으로 가서 배웠어. 이렇게 속성이 묵찌빠 뭐 이렇게 순서대로 있는데 초반에는 뭐 신경 쓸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일단 이런 주간 임무랑 일일 임무 계속 반복이 뭐 되는 것 같으니까. 아, 여기서도 200개씩 줘? 와, 이거 뽑기로 해서 도감으로 받는 이 다이아 수급도 어마어마하겠네요, 이 게임은. 자, 이렇게 다 수령을 해서 나는 또 무기를 들어갈 거야. 왜냐면 무기가 강력해야지 스테이지 미는 게 빠르고. 일단 모든 몬스터들이 one kill이 나버리면 금방금방 스테이지는 따라갈 수 있으니까 무조건 무기를 먼저 뽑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오케이, 모두 다 수령해. 모두 수령해. 모두 수령해주고. 장신구가 별로 없구나. 내가 장신구 뽑기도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오케이, 이렇게 모두 받기가 있었어. 우와, 이거 뭐야. 일단 7508 다이아 오늘 수급 됐네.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10회 뽑기. 그럼 한번 계속 들어가 보자. 보라색 안 떴어. 뭐야? 아, 보라색이 진짜 잘 안 뜨나봐. 안돼. 자, 일단 그러면 방어구도 마치 뽑아주고. 오케이, 보라색 5성 떴다. 세 번씩만 뽑아줘 볼게요.
자, 여기서 1000다이아 남았으니까 장신구로 1000개 투자. 보라색, 나이스. 보라색 5성짜리 하나 떠주네. 오케이, 그러면은 장비에서 다시 착용을 해보자. 자, 무기에서 일단 요거 지금 낀 게 뭐 제일 좋은 것 같아. 풀강을 해주고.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희귀도 일단 빼보자. 요렇게만 해주고, 방어구를 요걸 착용을 해줘야 되겠지? 이게 추가 공격력 3000에 도착용 시 공격력 70. 내가 낀 게 지금 검이잖아. 필요가 없고. 자, 신발 착용해주고, 여기 반지인데 일단 요거 착용해주고, 목걸이랑 신발이 좀 걸리네. 목걸이를 일단 이게 좋을 것 같아. 반지는 오케이, 일단 보라색 3개, 파란색 2개 뭐 이렇게 맞췄는데 한번 가보자. 무림 입장. 보스다, 가자. 빠속성의 보스가 나왔습니다. 잠깐만, 여기선 자동전투 꺼야 돼. 왜냐면 난 보스에서 스킬을 몰아서 쓸 거기 때문에. 우와, 데미지 뭐야. 이거 10만 넘게 뜨잖아 벌써. 좋아 좋아 좋아. 다 잡아 다 잡아. 잡아봐 잡아봐. 오케이, 보스 떴어. 쩐다 쩔어. 이제 뭐 요렇게 1스테이지는 뭐 끝난 것 같은데, 뭔가 얻었는데? 방금 무슨 고양이 같은 걸 얻었는데? 무림 출두에서 이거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 거야? 20까지 있는 건가? 보관함 보자. 이런 거는 뭐 딱히 필요가 없는 것 같고, 무공관을 왜 계속 클릭하래? 이거 무공 정보 확인했으니까 보상 받아주고, 무공 상승 수련. 이렇게 높은 상승 수련을 하면 더 좋은가? 이 무공이 점점 비쌀수록 더 좋아지는 건가? 무공도 레벨 같은 거야. 그러니까 저게 뭐야 이거 10초 동안 방어력 10%, 공격력 20%. 신법관에 입장을 했습니다. 모든 게 이런 만화 필체로 돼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 일단 뭐 들어가면은 지루하지 않고. 근데 저런 거 웬만한 사람들은 거의 다 스킵하겠죠. 수련관에서 흡기공.
오케이, 흑개공 배워줬고, 우두머리 백수 정보 열어주고, 초식 수련 10회까지만 다 해주면 돼. 아, 20회구나. 오케이, 20회까지 해주고, 외공 수련 20레벨, 외공 수련 20레벨. 아, 이것도 20 찍어줘. 이것도 20 찍어줘. 아, 이거 30이구나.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찍어줘. 수련 포인트가 없어 이제. 이소룡 백수를 구매하래. 아, 이거 백수가 뭐 따로 펫 같은 건가 봐. 의상 구매 효과시 뭐 이렇게 다. 오케이, 일단 가보자. 이소룡 백수 해주고, 여기서 뭐 이런 거 차면은 공격력 30%에 이동속도 300 나쁘지 않은데? 이동속도 300? 100만원짜리는 외공 공격력 60%짜리도 있고. 아, 이런 게 세네. 요런 거는 뭐 패키지로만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건 광고 15번 보면 주는 것 같아. 저건 무조건 봐줘야 되겠네. 일단 이거 착용해줘. 장신구 뽑기 해주고. 아, 이렇게 해서 일단 임무를 한번 다 깨주면은 더 수월해질 것 같아. 일단 나는 요거를 강화를 해야지. 계속 하던 걸 하는 게 좋으니까. 레벨이 50까지 찍어야 돼, 장비도. 역혈마공 3회 수련하기. 역혈마공 일단 수련 포인트가 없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일단 뭐 요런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방치형도 되고, 뭐 지루하지 않게 뭐 할 컨텐츠도 어느 정도 있고, 일단 제가 오늘 레벨이 낮아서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일단 이런 다이아 수급이 잘 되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금방 질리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뽑기 컨텐츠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전투력도 생각보다 올리기가 쉽습니다. 네, 다이아를 많이 주니까 굳이 돈을 안 투자해도 이런 게임들은 충분히 재미로 즐기실 수 있는 게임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거 들어오셔서 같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이 보석 자체를 너무 많이 퍼준다. 우리한텐 굉장히 좋은 그런 거지 아무래도. 벌써 이렇게 8,000개가 쌓여 있으니까 이런 걸로 그럼 마지막 뽑기 한번 해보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점에서, 아, 상점이 아니구나. 대장간에서 무기 뽑기로 8번 한번 빠르게 뽑아보고. 오, 빨간색 5성이 뜬다고? 오케이. 빨간색은 진짜 잘 안 뜨는 것 같은데? 빨간색 5성이면 나 운 엄청 좋은 거야.
자, 그럼 거의 다 뽑은 것 같은데. 나이스! 빨간색 5성이 2개나 나왔어. 오케이, 요거 한번 보자. 빨간색 5성, 이거는 140% 증가에 방어력 100%, 창봉 사용 시 피해 증가 3배나 증가해? 와, 이건 추가 공격력 12,000 증가, 공격속도 70 증가. 와, 이런 무기들이 진짜 좋은 무기들이다. 우와, 엄청 멋있어. 오케이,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뭐냐. 일단 요 게임 자체는 만화 캐릭터 같이 게임 자체를 잘 만들어 놓고 보석 수급도 많이 되니까 쉽게 질리지 않는 게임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